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키믹입니다. 오늘은 Five Nights at Freddy in Real Time 이라는 프레디의 피자가게 팬게임 가지고 왔습니다. 이 게임은 기존의 프레디 1탄에 고퀄리티 모션과 그런 걸 입혀가지고 실제 가게를 구현을 한 것처럼 만들었다고 해요. 애들 움직임도 보시면은, 어머, 뭐야 얘는? 어? <laughs> 뭐야? 아무튼 보시면 여기 움직임이 굉장히 사실적이죠. 이런 퀄리티와 그래픽으로 아마 나오지 않을까 싶네요. 아직 데모 버전이고 이게 그 전 버전이 있어요. 전 버전이 있었는데 이제 데모 버전이 또 나왔습니다. 출시 전에 Night 1 데모가 있고 6hour 모드가 있어요. 이게 제가 들어보니까 진짜 6hour 6시간을 살아남아야 되는 게임이더라고요. 이건 도저히 안 될 것 같고 Night 1 데모부터 한번 플레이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바로 시작을 해보도록 하죠. 플레이. 우와. 오, 근데 뭔가 달라. 오, 이거 보여요, 이거? 이거 봐봐, 이거 그림이, 와, 이게 3D로 바뀌었네. 어? 뭐야? 오오오오. 오, 이게 뭐예요, 이게? 어머! 어머, 뭐. 잠시만요. 잠깐만, 나 아직 적응이 안 됐어. 잠시만, 얘들아. 얘들아, 잠깐만. 야, 오는 누구세요? 누구세요? 어? 잠시만. 와, 여기 있네. 야, 들어왔다는 걸 어떻게 알지, 이거? 오, 왔네, 왔네, 왔네. 미쳤네. Oh my god. 야, 이게 뭐야, 이게? 잠시, 내가 하고 있는 게 맞아? 오호. 오호호호. 어, 누가 소리를 냈냐, 누가? 아, 얘 왜 이렇게 다니는 거야, 왜? 얘 왜 이래요, 이거? 아니, 너무 괴기해. 오오오오오. 오오오오. 야, 뭐야, 이게. 아, 미치겠네, 진짜로. 오호호호호. 아, 왔었구나, 이 친구가. 왔네. 프레디가 웃음소리로 들어야 돼요. 이게 웃음소리가 한번 들릴 때마다 이 친구가 이동을 하거든요. 왔었네. 오, 누구세요? 야, 왜 절로 와, 쟤. 뭐야? 야, 왜 이쪽으로 와? 너 미친놈 아니야, 저거. 오우씨. 잠시만, 일단. 어? 참, 폭시 어디 갔어, 폭시. 야, 얘 어디로 갔어? 뭐야? 닫아, 일단 다 닫아. 일단 다 닫고. 아, 어디 갔어? 아니, 갔어. 어디 갔어, 얘. 아, 갔구나. 아, 갔네. 갔던 거구나, 이게. 아, 뭐야, 뭐야. 누구세요? 아, 그래픽이 리얼이니까 진짜 리얼 타임이네. 이게 괜히 리얼 타임이 아니네. 아, 쟤 왜 이러는지 모르겠어, 이 친구. 와, 2시. 근데 배터리가 확실히 1편 오리지널보단 배터리가 많이 주네요. 확실한 건.
<laughs> 아, 귀여워. 야, 뭐야, 왜 이렇게 귀여워 얘. 야, 겁나 귀엽네. 와, 얘 왔네. 왔었네. 와, 야, 죽을 뻔했다. 와, 프레디 왔고 다시 간다. <laughs> 다시 갔어. 가는 거지. 오케이. 아, 야, 얘 이쪽으로도 와? 뭐야? 제정신인가? 잠깐만, 잠깐만, 잠 일단 다 닫아. 일단 폭시 왔거든. 폭시. 애들아, 제발. 갖고. 아, 또 나왔어. 아, 미친놈인가봐 진짜로. 오, 릴랄룰랄랄랄랄랄라 빵상. 왔겠지? 아, 잠시만. 이거 패턴이 얘들 어떻게 언제 어떻게 이동? 아, 여기 앞에 있구나. <laughs> 아, 제발 얘들아. 아, 또 나왔어 얘. 아, 미친 거 아니야? 뭐 왜 이렇게 어려워 이거? 보니 갖고. 아, 잠깐만 얘들아 진짜. 아, 4시잖아. 아니, 왜 이렇게 시간이 느리게 가. 미치겠네. 얘들아 진짜 제발. 얘들아 진짜 제발 얘들아. 프레디 여기 있고. 근데 좋은 점은 애들 확실히 움직임이 다이나믹해져서 좋아요. 확실히 움직임 같은 게 진짜 실사가. 오, 예, 예. 와, 야, 약간 보이는 거 소름 아니야 이거 진짜? 아, 개소름이야 이거. 갔겠지? 아, 잠시만, 잠깐. 왜 깜빡거려? 왜 깜빡거려? 왜 깜빡거려? 아, 잠깐만. 전력, 전력, 전력 맞다. 전력, 전력. 아, 미쳤나봐. 전력. 아하, 미쳤나봐. 전력, 전력 미친. 아, 정신 나갈 것 같아. 아, 뭐야 이게. 아, 죽었다. 아, 망했다. 아, CCTV 이거 괜히, 아, 겁나 많이 봐가지고 이거. 레야. 누구세요? 야, 노래가 개무서워. 야, 뭐야. 살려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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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살려줘. 얘들아, 잘못했어. 잘못했어 얘들아. 얘들아, 제발 살려줘. 내가 다 잘못했어. 내가 내 잘못이야. 제발 얘들아. 아, 예, 예.
아, 저게 뭐야 저게? 와, 야, 이것도 3D야? Game over. 여기 안에 내가 이렇게 들어가가지고 죽은 거네. 맞네. 폭시 지금 다 나왔거든 지금. 아, 미치겠다. 어, 미안해 미안해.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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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아니야. 잘못했어 진짜. 보니야 미안해. 내가 진짜 미안해. 아, 나 너 좋아하는 거 알잖아 보니야. 아, 저 우리 이러기 없이다 진짜. 제발 진짜. 아니 왜 그따구로 아니 그런 식으로 쳐다보지 않았으면 좋겠어. 제발 진짜 보니야 살려줘. 아, 이건 미친 거잖아. 이건 아니잖아 이건. 아 진짜. 아, 이러면 얘들 다 들어오잖아. 옐로우 프레디 온다고. <laughs> 제발 보니야 살려줘. 내가 잘못했어. 내가 진짜 왜 일로 들어오냐고. 너 이쪽으로 안 오잖아 원래. 진짜 미친. 내가 진짜 아, 내가 진짜 다 진짜 최선을 다할게. 내가 충선을 다할게 진짜. 너 아, 너 제발 내가 하라는 대로 다 할게. 제발 진짜 미친놈아 진짜. 야, 이 상태로 CCTV 올리면 이거 감축지 않아? 이거 설마? 이거 올리면 너 감축지 할 거지? 아! 아, 미친. 와. 야, 겁나 고퀄인데? 아, 애들 감툭티가 미쳤어. 와, 아, 고퀄이어가지고 짜증나. 아, 미치겠다. 겁나 무섭. 뭐야, 뭐야, 뭐, 누구세, 누구세. 아니, 왜 다 꺼졌어, 이거. 아, 제발, 진짜. 미쳤나? 드디어 미쳤나? 아, 왜 이래 미친놈들아. 아니 7% 남았다고 지금. 아, 미치겠네. 안 보여 안 보여 안 보여. 아, 미치겠다. 야, 헤이 헤이. 엄마. 오호. 이야. 와. 진짜. 와, 이거 진짜 아니다 진짜 이거. 아, 너무 너무 힘들었어 진짜 나. 아, 아. 우와. 와, 이 끝이야? 와, 미치겠다. 와. 아니, 잠깐만, 씨, 이거 6hour 모드 이거 궁금한데 해볼까? Standard, hurry save, 뭐야? Standard? 6hour mode. 야, 배터리 뭐야 이거? 천, 야, 천 뭐야 이거 배터리. <laughs> 배터리 개 많아. 뭐야? 아, 진짜 6hour 버티는 거야? <laughs> 야, 이거 누가 함? 이거 나 못할 것 같은데 뭐지 이거? 진짜 6hour야? 약간 커스텀 나이트 20대 20대 20 그런 느낌이야. 6hour 미친 거 아님? 아, 이거 뭐, 아, 모르겠는데 이거 약간 이거 어떻게 버티지 이거?
와, 갔다 갔다. 와, 보니 갔고요, 저로. 아, 진짜 6 hour네? 미치겠네. <laughs> 진짜 6 hour야? 아, 미친 게임 아니야 이거. 아, 대체 이런 악마 같은 생각은 어떻게 하는 거예요? 진짜 이게 진짜 너무 악마 같은데요? 자, 일단은 프레디의피자가게 real time 지금까지 즐겨봤고요. 네, 기존의 프레디 그래픽이랑 그대로 구현이 돼가지고 굉장히 재밌게 한 것 같아요. 그리고 기존 프레디랑 굉장히 차별점이 많은 게임이었어요. 확실히 6 hour 모드는 진짜 이거를 왜 만들었는지 모르겠지만은 네, 일단 Night 1 데모 나와가지고 굉장히 재밌게 해봤고요. 굉장히 기대되는 게임입니다. 이거 굉장히 개발자분들이 많이 개발하신 걸로 알고 있는데 이거 full game으로 나오면은 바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저 그럼 지금까지 킴빅이었고 영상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고요. 다음 영상에서 다시 만나요. 안녕.